레위기 12장을 읽다가 궁금한 부분이 있어 질문드립니다. 레위기 12장 찾아봅시다. 12장 2절 찾아봅시다. 이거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레위기 12장 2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여인이 잉태하여 남자를 낳았으면 그는 7일 동안 부정하리니 곧 경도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요 제8일에는 그 아이 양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오히려 33일이 지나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케 되는 기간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요 여자를 낳으면 그는 이 7일 동안 부정하리니 경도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66일이 지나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첫 질문은 레위기 12장에 보면 남자아이를 8일 만에 포경수술을 하라고 했는데 8일 만에 하는 것이 의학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어서인지요? 요즘 시대에도 8일 만에 수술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요? 이스라엘 8일 만에 할례 시켰는데 이유가 있죠? 이거 한번 봅시다. 8일 만에 할례를 했는데 잘 아실 겁니다. 여기 봅시다. 이스라엘은 8일 만에 할례를 주는데요. 이 앞에 그 양피 베는 겁니다. 하나님의 할례 처방, 유대인 아내 자궁암 극히 적어 8일째 혈액 응고인자 최고치다. 그래서 여기에 혈액 응고인자 프로트롬빈이 생후 3일째는 정상인의 33%이며 점점 증가하여 생후 8일째는 정상인의 110배 퍼센트가 돼 일생 중 가장 높은 때이고 다시 그 다음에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례 받을 때 8일에 받는 것이 가장 타이밍이 딱 맞는 때라고 하는 게 밝혀진다 그 말입니다. 그 성경에서 하나님이 할례할 때 8일 만에 하게 했느냐, 8일 때 하는 것이 제일 유리하다 그 말입니다. 피가 가장 빨리 응고되는 거예요. 요즘은 뭐 의학이 발달했으니까 뭐 8일 만에 수술 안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을지 몰라도요. 옛날에는요, 지금 같은 의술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피를 가장 빨리 먹게 하고 가장 좋을 때가 곧 8일째 딱 할례하면은 혈액 그것이 이렇게 프로트롬빈 혈액 응고를 가장 빨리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빨리 아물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적으로 제일 적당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질문이, 남자아이를 낳으면은 산모가 33일이 지나야 산혈이 깨끗해지고 여자 낳으면은 66일이라고 했는데 더블이다 그 말입니다. 성별 기간의 차이가 있는 이유와 33일, 66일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기 성경에 말씀하기를 남자가 태어나면은 7일 부정하고 여자가 태어나면은 2, 7일, 14일 부정하다 그랬죠. 왜 부정하다는 말이 나올까요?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51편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자, 여자에게 사람이 태어날 때 깨끗하지 않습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욥기 25장. 욥기 25장 보세요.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부녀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부녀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날 때부터 죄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든 남자든 태어나면 성경에서 부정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태어나면은 33일간 깨끗해지는 33일간, 여자는 66일이라고 돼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왜 그럴까? 이게 아마 여자가 먼저 죄 지었기 때문에, 여자가 먼저 죄를 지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이렇게 두 배로 해놓은 것이 맞을 겁니다. 이제 그리고 하나님께서 대책을 세워놨잖아. 그 뒤에 보면 그런데 깨끗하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짐승을 대신 죽여서 번제와 속죄를 드린단 말이 그 6절에 나와 있는데요. 비록 죄인으로 났지만은 부정하지만은 예수님의 공로로 깨끗하게 된다는 것이 뒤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낳은 사람은 일단 부정한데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천년 부정하지 않은 분이 한 분 있죠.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유일하게 예수님만 부정한 것이 없는 분입니다. 그렇잖아요.